7월 18일 주일 아침 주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2절로 마지막 절 32절, 3장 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장 12절로 3장 1절까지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2장 후반부의 이 말씀은, 자, 남쪽의 유다지파로부터 왕으로 다윗이 추대를 받았고요. 사울 왕과 몰락한 죽음을 당한 사울 왕의 몰락한 사울 왕가에 남아있던 사람들 중에 군대 장관 아브넬이 사울 왕의 아들을 이제 명분을 삼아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추대를 해요. 왕으로 만들어요. 실세는 아브넬이죠. 그냥 꼭두각시죠, 사실은. 이렇게 그래서 북쪽에는 이스보셋, 남쪽에는 다윗이 이렇게 왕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의 전쟁이 발발을 하는데, 안타까운 전쟁입니다만 같은 동족끼리, 그러나 피할 수 없는, 한 번은 어떻게 보면 일어나야 되는 그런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기록이 오늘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절씩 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마하나임에서 기브온까지 왔다는 얘기는요, 마하나임에서 기브온이 60km 정도 되거든요, 거리가. 그러니까 유다를 침략하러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스루야의 아들이라 그러는데 스루야가 누구냐 하면 다윗의 누나예요. 그러면 요압은 누구냐? 조카죠, 다윗의. 요압은 다윗의 아주 충실한 신하였고 군대 장관이었어요. 장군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의 내래 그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침략 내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남쪽에서도 이제 요압을 중심으로 이제 다윗의 신하들이, 군사들이 간 거죠. 그래서 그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습니다. 이는 못 이쪽이고 연못을 중심으로 이쪽 저쪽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자, 북쪽 아브넬, 남쪽 요압이 서로 이야기를 해요. 야, 장군, 청년 그 너희들 군사들 우리 앞에서 좀 한번 대표로 뽑아가지고 싸움하게 하자.
약간 이게 겨루게 하자라고 번역을 했는데 한글 개역 개정판은 원문을 치면, 원문을 보면 약간 한번 붙어볼래 니네? 한번 해보자. 잘하는 사람 뽑아서 약간의 그 장난치게 하자라는 그 의미도 있어요. 한번 붙어보자 니네. 한번 해보자. 게임 해보자. 게임 해보자 이거죠. 그런 의미로 사람을 뽑았어요. 12명씩. 자, 15절을 봅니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 12명씩 12명씩 싸우게 한 거죠. 16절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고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헬갓 하수림은 날카로운 칼의 밭이라는 뜻이에요. 결국은 약간 게임하듯이 야 12명 불러, 니네 12명 불러, 한번 붙어봐. 괜히 24명이 한자리에 다 죽었다는 거죠. 쓸데없는 사실은 그런 짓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17절을 봅니다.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했다. 이제 북쪽이 패한 거죠. 다윗의 군사들이 이긴 거예요. 그래서 18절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자, 스루야는 다윗의 누나라 그랬어요. 그러면 요압, 아비새, 아사헬은 다윗의 조카들이죠. 형제죠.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라는 군인이 발이 빨랐다는 거예요. 아주 빠른 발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19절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북쪽 이스라엘 북쪽의 그 장군을 잡으면 자기가 전쟁에서 공로를 또 세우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사헬이 빠른 발을 믿고, 자기가 빠른 발이 있으니까 그걸 믿고 이제 아브넬을 잡으려고 쫓아갔다는 거예요. 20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다. 왜냐, 어떻게 알고 있었냐 하면 아브넬과 뭐 요압 다 예전에는 같은 그 사울이 다윗을 궁에서 쫓아내기 전에는 같이 있었으니까 서로 아는 거죠. 잘 알고 있는 사이야. 그러자 21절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아 가라. 가지고 가라. 한마디로 아브넬은 아사헬, 요압의 동생을 죽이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또 지금 왜 이렇게 옵션을 주냐 하면 너 저 사람 그냥 저기 군복, 즉 죽이고 그 어떤 무기나 이런 거 옷이나 그런 노략물 그 전리품 가지고 가라. 이 말은 요압의 동생이니까 죽이기도 좀 그랬고 아브넬은 장군이고 전쟁에 능했고 아사헬은 발만 빨랐지 전쟁에 경험이 없어. 그러니까 너는 내 상대가 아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넬은 일단은 죽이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아사헬을. 자, 그런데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아브넬을 죽이려고 쫓아갔어요. 잡으려고. 왜? 공을 세우고 싶었겠죠. 자기 어떤 전쟁에서. 22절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쳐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보겠냐. 야, 너 자꾸 오지 마. 내가 너를 죽이면 내가 네 형을 어떻게 얼굴을 보냐. 원하지 않았어요. 23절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찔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갔다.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었다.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다. 자, 아사헬이 발이 빨랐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잡으려 쫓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넬은 뭐 전쟁에 여러 경험이 있고 그러니까 창으로 이렇게 찔렀는데 얼마나 빨리 달렸으면 달려오다가 그 창이 자기 어떤 그 등을 꿰뚫고 지나갈 정도로 빨리 온 거죠. 아사헬이 재능은 있었죠. 달리기를 잘하는 재능. 발이 빠르다라고 들노루같이 빠르다. 그러나 절제를 했어야 되는데 절제를 못하고 결국은 자기의 재능을 믿고 또 자기의 욕심, 아브넬을 잡겠다는 그 욕심으로 혼자서 가서 그러다가 죽임을 당하게 죽고 맙니다. 그래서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 쫓아오다가 워낙 빨랐으니까 뒤에 다른 군사들이 올 거예요. 아사헬이 죽었잖아요. 거기에 머물러 섰다는 거죠. 어떡하냐 이거. 우리 장군 요압의 동생이 죽었다는 거지. 섰다는 거예요. 거기에 머물러 섰다는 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장면이 전환돼서 24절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자, 아사헬이 혼자 빨리 쫓아갔고 요압과 그의 그 군사들이 한 무리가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쫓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요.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다. 쫓아간 거죠, 무리가. 26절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말합니다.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게 하겠느냐? 휴전을 제의해요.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야, 우리 그만 싸우자 이거예요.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아브넬이 굉장히 기회주의적이에요. 여기선 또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게. 형제 자기 같은 동족이라 이거죠. 그만 쫓아오라는 거죠. 우리 이제 그만 싸우자. 응? 우리가 졌다. 응? 뭐 여기까지 계속 쫓아오냐. 이 휴전을 제의합니다. 그러자 27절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우리는 너를 이제 그만 쫓겠다. 요압이 자기 동생 죽은 걸 모르는 상태였던 걸로 분명히 보여집니다. 그만 쫓아가겠다. 그래서 요압이 28절 나팔을 불어요. 야, 이제 그만 쫓아가라. 신호를 보내는 거죠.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않았다. 거기서 이제 멈춘 거죠. 29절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렀어요. 돌아간 거죠. 이제 북쪽으로 돌아갔어요. 마하나임 땅으로. 30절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31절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다. 북쪽은 360명이 죽었고요. 남쪽은 그 다윗의 군사들은 19명, 아사헬 그러면 20명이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쪽에 다윗의 승리인 거죠. 자, 32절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이제 아사헬 요압의 동생 그 아사헬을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 이제 시켜준 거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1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요 32절까지에서 말씀은 결국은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의 전쟁이 붙었는데, 결국은 요압을 중심으로 한 다윗의 군사들이 이겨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성경은 지금 요압의 동생인 아사헬의 죽음, 아브넬과의 그 어떤 그 싸움, 그리고 아사헬이 결국은 죽은 거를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요. 좀 길게. 왜 그러느냐? 이거를 통해서 결국은 아브넬과 요압, 자기 동생을 죽인 아브넬, 그리고 요압은 그 아브넬을 용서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요압이 훗날 그 다윗의, 어떻게 보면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아브넬을 살해합니다. 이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암 복선으로 이게 구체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3장 1절까지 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가 됐는데 다윗은 점점 강해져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갔다 라고 3장 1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과 북쪽, 사울의 남은 그 왕가의 남은 사람들, 그리고 다윗의 집, 사울 그 아브넬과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한 북쪽, 다윗을 중심으로 한 남쪽. 그런데 다윗을 중심으로 한 남쪽은 점점 강해졌고 북쪽은 점점 약해졌다 라고 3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중심이 이제는 점점점 다윗으로 이제 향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제 그 말씀 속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의 죽음, 그리고 아브넬과의 그 싸움의 그 내용이 좀 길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좀 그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건, 성경은 아사헬의 발이 들노루같이 빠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시작했어요. 아브넬과 아사헬의 그 싸움을. 그런데 아사헬은 끝까지 혼자 쫓아갔어요. 이유는 잡으려고, 공을 세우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절제하지 못했고 결국은 그 자기의 빠른 발 때문에 재능과 능력은 있었으나 결국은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죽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달란트를 주십니다. 재능을 주셔요. 그러나 때로는 그 재능을 사용함에 있어서 절제해야 될 때는 절제해야 됩니다.
욕심이 내고 탐심 때문에 그 재능을 이용하고 활용하다 보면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되는 경우가 있다. 아사헬이 그랬습니다. 분명히 빠른 재능, 빠른 발, 능력이 있었어요. 그러나 혼자야. 팀이 아니라 혼자 잡으려고. 또 아브넬은 너 오지 말아라. 내가 너 죽일 이유가 뭐냐. 나 너 죽이면 네 형 어떻게 보냐. 이렇게까지 얘기해주고. 근데 혼자 쫓아가. 그러다가 죽어요. 허무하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사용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욕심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하게 사용해야 되고, 두 번째는 절제해야 될 때는 절제해야 된다는 교훈을 오늘 이 아사헬과 아브넬과의 그 싸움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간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점점 강해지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사용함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그 재능을 사용하되 절제해야 될 때는 절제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한 날, 특별히 주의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또 주님의 날을 시작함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신 교훈을 가슴에 새기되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졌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의 집은 약해졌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졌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권력이 아니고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때에 점점 강해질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령이 함께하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사용함에 있어 그 재능을, 그 능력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게 하시고 때로는 사용하되 절제가 필요할 때에는 절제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